처음 고속도로 운전할 때 뭐가 제일 궁금하고 걱정되셨나요? 실제로 인터넷에 올라온 초보 운전자들의 질문인데요. 정말 다양하죠. 그중에서도 특히 많은 게 영업소 진입은 어떻게 하는지, 또 통행료는 어떻게 내는지 같은 통행료 납부에 대한 건데요. 고속도로 통행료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고속도로는 입구와 출구가 있는 유료 시설입니다. 때문에 고속도로에 진입할 때는 하이패스 차로로 통과하거나 통행권을 뽑고요. 진출할 때는 영업소에서 이용한 만큼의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요즘은 통행료를 내는 방법도 점점 다양해지고 간편해지는 추세인데요. 납부 방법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하이패스부터 알아볼까요? 하이패스는 단말기에 하이패스 카드를 삽입하고 하이패스 차로로 통과하면 된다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최근 하이패스의 끝판왕이 등장했죠. 다차로 하이패스입니다. 다차로 하이패스는 차로 사이의 구분 시설을 제거하고 두 개 이상의 하이패스 차로를 하나로 연결해서 차로 폭이 본선처럼 넓습니다. 덕분에 통과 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였던 기존의 단차로와는 달리 주행 속도 그대로 통과해도 되니까 심리적으로 편안하죠, 쾌적하죠, 시간도 절약됩니다. 무엇보다 더 안전합니다. 단차로에서는 교통사고가 연평균 마흔 건 정도 발생해 왔는데요. 다차로에서는 이십이 년 칠월까지 영 건입니다. 그냥 제로. 와우! 이렇다 보니 다차로를 만들기 어려운 곳은 다차로와 동일하게 차로 폭을 확장하여 안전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용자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로 이용자 만족도 조사 결과 다차로 이용 경험자 중 구십칠 점 사 퍼센트가 만족 또는 매우 만족으로 응답했습니다. 다차로 하이패스, 그야말로 초보 운전자들이 이용하기에 딱 좋은 차로라고 할 만한데요. 하지만 초보일수록 더 각별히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경부선 서울 영업소에 가고 있습니다. 다차로 하이패스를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다차로 하이패스는 영업소의 유형별로 제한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노면 등에 표시된 제한 속도를 꼭 준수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급격한 차로 변경은 절대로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패스 단말기가 꺼져 있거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당황해서 멈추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그대로 통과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용 후에 고속도로 통행료 앱이나 콜센터를 통해서 다 결제가 가능하거든요.
어, 저기 하이패스 파란 선이 보이거든요. 저도 미리 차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이패스 차로에 진입을 했고요. 네, 이제는 앞차와의 안전거리만 넉넉히 유지하면서 주행속도 그대로 안전하게 통과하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이렇게 유용한 다차로 하이패스는 이천이십이 년 현재 예순여섯 개소 이백오십팔 개 차로에서 운영 중인데요. 연말까지 열두 개소를 비롯해 지속적으로 구축될 예정이니까요. 공사로 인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많은 협조와 양해 부탁드릴게요. 고속도로 통행료 납부 방법 두 번째, 일반 차로에서 요금소 직원이나 통행료 정산기에 내는 방법입니다. 직원에게 통행권을 내고 카드나 현금으로 정산하는 방법은 익히 아실 텐데요. 통행료 정산기는 생소한 분들도 많으시죠? 이 통행료 정산기란 고객이 통행권을 삽입하고 교통카드나 하이패스 카드로 통행료를 편리하게 납부하는 시스템입니다. 최근 비대면 결제 수요가 증가하면서 카드 전용 통행료 정산기가 이천이십이 년 현재 쉰네 개소 예순세 개 차로에서 운영 중인데요. 복잡한 키오스크들 때문에 당황했던 경험은 싹 잊으세요. 진짜 쉽고 단순하거든요. 외관을 보면 일단 차량의 창문 높이에 맞게 골라서 이용할 수 있도록 세 개씩 설치되어 있고요. 이용 순서대로 통행권 삽입하는 곳, 카드 터치하는 곳, 그리고 영수증 발행 버튼인 파란색 버튼이 있습니다. 현금 수납 부분은 아예 없습니다. 교통카드나 하이패스 카드로만 지불이 가능한데요. 대신 교통카드가 없어도 사후 납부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하나씩 볼까요? 먼저 교통카드가 있는 경우입니다. 입구 진입 방법에 따라 사용 방법이 다른데요. 통행권을 뽑은 경우 통행권을 넣고 교통카드 터치, 영수증이 필요하면 파란 버튼을 눌러 영수증을 수령합니다. 영수증이 필요 없다면 결제 후 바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하이패스로 진입한 경우라면 통행권이 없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하이패스 단말기에서 카드를 꺼내서 터치해주세요. 차로를 잘못 들어왔어도 한 방에 통행료 해결이죠. 이번엔 교통카드가 없는 경우입니다. 통행권을 넣고 그냥 바로 파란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영수증 대신 이번엔 납부 안내문이 나오는데요. 납부 안내문에 나와 있는 네 가지 방법 중 원하는 방법으로 통행료를 내시면 됩니다. 혹시 납부 안내문을 잃어버렸다면 고속도로 통행료 앱이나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납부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통행료 정산기에는 파란색 버튼 말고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빨간색 버튼인데요. 영업소 직원을 호출할 때 쓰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언제 사용하느냐? 첫 번째, 감면카드 확인이 필요할 때입니다. 통행권을 넣고 빨간 버튼을 누르면 화상통화로 본인 확인 후 카드를 터치하면 결제 완료! 그리고 통행권을 분실했거나 통행권이 훼손됐을 때 또는 직원의 도움이 필요할 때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통행료 정산기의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이용할 때 도움이 되는 꿀팁이 있습니다. 저랑 직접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평택 영업소 통행료 정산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인으로 통행료를 납부하다 보면 정산기 옆에 어디서 멈춰야 될지 고민이 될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고속도로 통행료 정산기에서는 이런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기 스탑이라고 써있는 정지선 보이시죠? 그게 보이면 정산기 옆에 차를 가까이 대고 속도를 낮춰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정산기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서 팔을 뻗다 보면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에서 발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너무너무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차를 정차시킨 후에 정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통행권을 화살표 방향으로 투입구에 삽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써보니까 생각보다 훨씬 간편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편리한 통행료 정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선불 교통카드, 카드 뒷면에 페이온 또는 후불 교통카드라고 적혀있는 후불 교통카드, 또 하이패스 카드, 엔에프씨 기반 모바일 교통카드가 등록된 삼성페이, 엘지페이, 카카오페이 등입니다. 사용이 불가능한 카드도 있으니까요. 고속도로 이용 전에 꼭 확인하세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을 알아볼까요? 통행료 정산기에서 납부 안내문을 수령했거나 하이패스 진입 착오 등으로 인해 미납이 발생했을 때 활용하시는 사후 납부입니다. 미납 발생의 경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낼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통행료 정산기 납부 안내문을 발급받으신 경우라면 앞서 보신 대로 밑줄 친 네 가지 방법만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 중에서 실제로 운전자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만 확인해 볼게요. 먼저 비대면 납부 방법 중 편리한 건 고속도로 통행료 앱입니다. 회원가입 후 카드 또는 계좌를 등록하면 미납 통행료를 한 번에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콜센터 일오팔팔 이오공사로 문의한 후 가상계좌를 받아 납부하는 방법입니다. 통행료 정산기 납부 안내문에도 가상계좌가 안내되는데요. 평소 이용하는 은행 계좌를 선택해 이체하시면 됩니다. 다차로 하이패스와 통행료 정산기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전국 어디를 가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겠죠? 더 간편해지는 고속도로 통행료 시스템, 더 안전하고 편리해지는 고속도로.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언제나 안전운전하세요.